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또 지난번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굉장히 눌러주셨기 때문에 또 다시 돌아온 프레디 피자가게 시큐리티 브리치 몹스가 지금 이렇게 마미 롱레그 그리고 허기워기까지 별의별 게 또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오늘은 그럼 바로 이어서 일단 소닉 록시부터 얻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숨겨져 있거든요? 지난번에 여기 놓쳤었는데 여기서 쭉 앞으로 가봐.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 여기에? 뭐야? 슉! 저기 소닉이 보이죠 여러분들? 점프! 점프! 맵이 왜 이렇게 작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소닉한테 소닉한테 비빈다면은 아니지, 비비는 게 아니고 소닉 록시 획득!
뿅.
바로 변신! 하면은 뭐야, 나가졌는데? 변신하면 요런 느낌. 와, 겁나 빨라! 역시 소닉이 붙으면 다 빨라지는 거구나. 소닉 록시 녀석. <laughs> 그럼 바로 이어서 지난번에 못 얻었던 거 먼저 얻어보도록 할게요. 마미 롱레그는 업데이트된 거기 때문에 좀 이따가. 자, 엘리베이터 주시면서 여기서 맵봇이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맵을 맨 밑에부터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뭔가 있을 텐데? 일단은 여기 안에 건물 다 없어졌네. 와, 이거 근데 우리 소닉 록시로 달리니까 빠르다. 빠르게 빠르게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이. 여기 뭔가 있다. get이라 뜨거든요? 눌러. 여기에 또 인형 숨어져 있던 거야? 뭐야, 뭐 있는데? 아, 문드롭 인형. 뭐야, 뭐 꼈어. 문드롭 인형 숨겨져 있었고 여긴 없고. 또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기 뭐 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에 록시 인형이 있어. Get. 록시! 바로 변신하면 요런 느낌. 안녕, 난 록시야. 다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까 소닉 록시보다? 오리지널 록시까지 얻어버리면서 여기 뭐야, 못 내려가네요 메인 스테이지. 그곳은 로블록스에서 구현하기 힘든 것 같고. 그럼 또 맵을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다! 폴리스 프레디. 오, 여기서 배지를 획득하는 거구나. 바로 변신하면은 요런 느낌. 안녕, 나 폴리스 프레디야. <laughs> 오, 뒤에 폴리스 적혀있는 거 보소. 폴리스 프레디. 자, 바꿔주시고 원래 사람으로 올라가 주시면 지난번에 맵봇 받았죠 여러분들? 여기서 이 눌러가지고 맵봇. 그럼 또 이어서 빠르게 빠르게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 있다. 마리오 모자. 오, 얻어버려. 마리오 프레디. 변신하면 요런 느낌. 안녕, 난 마리오 프레디야. 오, 걸어가는 거 보소. 마리오 프레디 녀석. 소리 들으면 요런 느낌. 그럼 다시 이제 위로 3층 올라가도록 할게요. 프레디 마리오 녀석. 빨간 색깔 모자를 써버리네. 자, 위로 올라가. 2층에 볼 거 없어. 마리오 말고는 없다. 뭐야, 렉 걸렸어. 자, 올라갑시다. 그럼 3층에서 이 쓰레기통을 잘 봐야 되거든요. 여기에 어몽어스 몬티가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여기 쓰레기통 잘 뒤져봐 줍니다. 오, 뭐야, 위에.
위에 뭔가 있네요? 저기 가봅시다. 이따가. 이건가? 여기서 오! 바로 어몽어스 몬티 쭉 눌러야 돼? 실제 어몽어스 하듯이 바로 획득. 뭔 소리야? 바로 어몽어스 몬티 변신. 이거 왜 이러고 있죠? <laughs> 뭐야, 왜 자랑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꼬리까지 몬티 그대로. 이거 어몽어스 몬티가 아니라 그냥 몬티인데? 아, 눈이 자세히 보면 어몽어스구나. 어몽어스 몬티까지. 그리고 여기 수상하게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벤트가 있네. 뭐 못 들어가. 초기화. 그럼 다시 사람으로 변신 풀어주시고 1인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벤트 미로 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상당히 복잡한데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가봐. 여기를 굳이 공략을 안 보면 힘들어요. 그냥 왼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왼쪽 가면은 노래소리 나면서 이게 오리지널 치카라고 합니다. 뭐고? 헉? 오리지널 치카. 바로 오리지널 치카로 변신. 와, 상당히 망가져 있네요, 여러분들. 오리지널 치카. 근데 시크릿 브리치 모습이다. 여기 못 나가나요? 여기 어디야? 나 갇혔어! 그럼 다시 밖으로 나와주신 다음에 여기서, 오, 여기 뭐야? 왼쪽에 이 천사 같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엄청 힘들게, 투명다리야, 투명다리. 투명다리를 건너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사람 변신 해주시고 점프를 잘해야 돼. 점프! 우와! 다시 한번 점프! 오! 오, 성공, 나이스. 점프. 빨간 색깔 다리를 밟아야 되네. 투명 빨강 밟아주시고, 자, 이렇게 위를 보면서 가면 돼. 그러면은 오! 천사 누구야? 엔젤 프레디? 얻어버려. 와우! 그럼 바로 변신 엔젤 프레디. 안녕하세요, 천사 프레디입니다. 공중에 떠있죠. 근데 지금 뭐야? 저 문드롭 인형까지 숨어져 있네? 저기 벤트도 있는데? 가보고 싶다. 와, 엔젤 프레디 너무 멋있다. 그러면은 왔던 길 그대로 나가. 자, 3층에 비밀이 많네. 2층에는 아무것도 없더니만. 아! 다시 점프! 점프! 후! 넘어와 버리면서 여기에 비밀이 아직 숨겨져 있다 했잖아요. 자, <laughs> 엔젤 프레디, 천사 프레디로. 오, 신성스럽다. 여기 말고 여기 올라가 줍니다. 여기에 아까 그 문드롭 인형이 있었잖아. 점프 점프 올라가 올라가. 그리고 여기 뭔가 또 있어. 여기에. 뭔데? 이건 뭐야? 나루토 닌자 아니야? 우즈마키? 그럼 바로 우즈마키 나루토 프레디로 변신. 나선환! 오, 나루토가 돼버린 프레디. 이거 별의별 개그 몹스가 많구만. 여기에 또 문드롭 인형. 이제 6개째야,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아서 1개만 더 있으면 돼. 얻어버려, get. 아, 2개 더 모아야 되는구나. 6개. 그렇지. 바로 이어서 이쪽에도 뭔가 있던 것 같은데? 빠르게 가자. 여기는 의외로 아무것도 없네요. 하지만 아까 못 간 데가 있었죠? 점프.
와, 너무 느려. 나루토 프레디. 나루토 맞아? 닌자? 점프 올라갑시다. 설마 여기로 저 벤트 가는 거야? 자, 1인칭으로 슉 슉. 이거 작업자 아닙니까? 작업자 프레디. 와우. 그럼 바로 빌더맨 프레디로 변신. 오, 뭘 빌드할 수 있다는 거죠? 점프! 오, 살아버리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 3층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어버리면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 전부 얻어보면 됩니다. 그럼 바로 로비로 와주시면서 저희가 여기서 놓친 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니, 세 가지. 근데 아까 소닉은 얻었기 때문에 얻을 필요 없고, 자, 나머지 한 가지는 여기 건물 안에 있더라고요. 점점 위로 올라가. 여기 안에 식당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 원래대로 변신. 여기 식당 안에 비밀 공간이 있어. 빨리빨리 달려가. 슉. 여기 안에 들어가 주시고 여기로 앞으로 가버려 그냥. 오, 비밀 공간. 여기 뭐 하는 데죠? 점프? 점프? 여기서 오비를 뜬금해버리면서, 오, 오리지널 치카인가? 오! 오리지널이 아니라 글램록 치카 얻어보자고. 록시 얻었는데. 그렇지, 글램록 치카. 바로 글램록 치카 변신. 안녕, 난 글램록 치카야. 글램록 몬티만 못 얻었는데 이거 글램록 몬티는 나중에 몬티 골프장에서 나오려나 여러분들? 추가! 나가주시고 나가봐. 자, 이쪽 말고 이쪽으로 나가주시고 밑으로 내려와 주시면서 일로 문 열고 나가주시고, 여기에도 비밀 장소가 있어. 여기였나? 자, 일로 쭉 앞으로 가주시면은 여기에 요쯤 여기. 와, 왜 비밀 공간 뭐야? 또 있어 안에. 헉, 이거 뭐야? 이 눌러. 이 누르면 엔더 프레디 주거든요? 그럼 순식간에 엔더 프레디로 변신. 야, 마크에 나오는 엔더맨이 돼버리네. 와우. 요런도 비밀 공간까지 있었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나갈 수 있으려나? 엔더 프레디 못 나가나요? 여기서 또 한 개 더 있어. 악마 프레디도 있다고 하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달려! 여기에 이 악마 날개가 숨겨져 있더라고요. 데몬 프레디. 먹어. 데몬 프레디! 이걸 놓쳤네. 그럼 이어서 데몬 프레디 변신. 야, 이제는 천사에서 악마가 된 데몬 프레디 녀석. 악마 천사 다 있네? 이거 뭐 선물 상자 얻을 수가 없고, 이거 뭐 수박도 얻어서 뭐 하는 거라는데 안 됩니다. 작용이. 상호작용이 안 돼. 자, 그러면 마미 롱레그 바로 이어서 얻어보도록 할게요. 이 마미 롱레그랑 허기워기가 어딨냐면은 새로운 건물이 생겼는데, 잠깐만, 그 전에 현질하는 거 지난번에 좋아요 파워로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buy를 눌러야 되네, 마우스로. 그렇지. 50% 세일? 199. 오, 나쁘지 않아. 구매해버리고 토이 보니까지. 오, 토이 버전 애니메트로닉스. 안녕, 토이 보니 현질 몹스입니다. 현질 몹스는 현질로만 얻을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오, 전 토이 프레디입니다. 뭐야, 춤을 춰버리는데? 토이 프레디 약간 장난감 느낌이 나네 여러분들. 미니 피규어 느낌 많이 납니다 요거. <laughs> 좀 많이 귀여워진 프레디의 모습. 이번엔 마리오네트까지? 오, 전혀 노래까지 있어 얘. 노래 하나인데 뭐야? 오, 약간 렉이 걸리면서 마리오네트입니다. 현질 몹스 노래가 나지요? 그리고 그 다음 벌룬보이. Hello 벌룬보이. 얘는 뭐야, hello 안 하네? 노래도 안 나오고요. 현질 몹스 치고는 좀 별론데 상당히 얼굴이 섬뜩해. Hello 벌룬. 날지는 못하네요. 그럼 이 벌룬보이 녀석 그대로 갖고, 이 모자 얻었잖아 지난번에. 허기워기 만나러 가보자구요. 이 발자국 따라가면 몬티 나올 것 같은데 몬티가 안 나왔고요. 자, 여기에 오, 마미 롱레그 손이 업데이트가 됐어. 원래 없었는데? 쭉 가봅시다. 마미 롱레그 문 열리고요. Hello 벌룬보이입니다. 자, 마미 롱레그 따라가기 전에 다른 것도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쓰레기가 많네. 오, 아, 일로도 올 수가 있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러분들. 여기 가는 길 그대로네. 왼쪽 오른쪽 가는 길 똑같고. 마미 롱레그 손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잠깐만, 이거 세이브 안 되고요. 자, 여기 경비실. 벌룬보이 팔 때문에 못 가고요. 저 경비실까지 앉을 수가 있고 컴퓨터 있고 뭐 얻을 수 있는 거 없나 여기는? 비밀의 장소 딱히 없는 것 같고 따라갑시다. 손. 마미 롱레그. 엄마는 더 이상 손님을 좋아하지 않아. 비밀 장소 없고 뭐 얻을 거 없고 내려가 그대로. 오, 마미 롱레그 손이 얼마나 긴 거야 이거. 와, 여기 얻을 거 없고 딱히. 그럼 쭉 내려와가지고 일로 가면 또 어떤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 같은데 저건 나중에. 일단 마미부터 따라가 줍니다. 마미 손. 그리고 이쪽 앞엔 막혀있고 쭉 따라가 보면은 오, 여기 밑에 공간 지난번에 왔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또 앞으로 가다 보면 여기 또 사다리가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은 플래시 켜봐. 사다리도 이따 건너도록 하면서 마미씨 빨리 나오세요. 손이 너무 깁니다. 여기 세이브 되나? 또 안 되고. 그 이 겟 바로 마미 획득. 바로 그럼 마미로 변신. 아니 이거 마미 뭔데? 너무 저 퀄리티인데 여러분들? 퀄리티가 똥이야 이거. 뭐야, 맵에서는 퀄리티가 좋은데. 안녕하세요 마미입니다. 핑크 색깔. 엄만 더 이상 손님들을 좋아하지 않아. 여긴 또 어디야? 앞으로 쭉 가면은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마미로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문이 열리는데? 여기 뭐야? 뭔 장소야? 오, 여기 있어. 어, 잠깐만. 문드롭 인형 get! 일곱 번째 거 나이스! 그럼 바로 황금 색깔 문드롭 변신. 야, 여기 또 문드롭 인형이 숨겨져 있을 줄이야. 맵을 구석구석 뒤져야 돼. 빨간 문 또 뭐야? 어디로 갈 수 있는 거야? 나티보이, 나티보이. 맵이 겁나 넓은데?
여기도 어디야? 나티보이 화장실까지 와, 들어와. 나티보이, 오! 안에 뒤질 수가 있네. 또 뭐 있다. 눕프레디? 얻어봐. 그럼 바로 여기서 눕프레디, 초보 프레디까지 얻어버리면서 이런 게 또 여기 있었구나. 그리고 화장실 여기. 이 누브는 이렇게 똥을 쌉니까? 변기가 없어가지고 벽에다 똥을 싸네. 똥칠을 해버리고 나갑시다. 자, 화장실에서 볼장 다 봤기 때문에 나가주시고, 그럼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 버리면서 아까 못 간 곳들이 많죠? 자, 그리고 아까 잠깐만, 문드롭 동상 아니라 썬드롭 동상도 줬습니다. 나이스! 와, 문드롭 인형 7개 안 모아도 morph 2개를 얻네. Wow, hideaway 막 이랬죠? 여기에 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문 닫혀있네. 막혀있네. 나중에 업데이트 될 것 같고, 아무튼 뭐 여기서는 볼장 다 본 것 같습니다. 저기 문이 막혀있을 줄은 몰랐구만. 그러면 그 전에 못 갔던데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썬드롭 동상. 여기서 여기 못 갔었잖아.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 버려! 왜 안 올라가죠? 사람으로. 올라가 주시면은 여기에 또 숨은 비밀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안 숨겨져 있고 사람 말고 morph 그레고리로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레고리가 딱 알맞은 크기가 되거든요. 벤탄에 들어가 1인칭으로. 여긴 어디야? 오! 또 비밀 공간을 발견해버린 그레고리. 위로 못 올라가나요? 점프? 못 올라가나요? 점프? 점프? 올라가는데? 오! 오! 뭐 점프 점프 연속하니까 올라가네. 주? 여기 어디야? 이거 뭐 하는 데지? 레이저가 왔다 갔다 하고? 슈? 앞으로 가고. 오! 뭐 비밀 공간에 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문 열어봐. 헉? 여기는 몬티의 거기 아니야? 몬티의 개인실. 오! 몬티 게이터! 바로 획득! 순식간에 몬티로 변신. 안녕하세요, 몬티입니다. 이러면 거의 다 얻었는데? 글램록 몬티 다 얻었네. 몬티야, 왜 여기 가리고 있었니? 여긴 어디야? 막혀있나요? 막혀있고. 여기서 몬티를 얻을 수 있다는 거 비밀을 알아야 되는구나. 그럼 다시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순간이동으로. 자, 몬티 게이터. 아까 못 간 곳으로 또 빠르게 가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들어가 버리면은 여기는 뭐 하는데요? 오, 어떤 다른 곳으로 와버리는 것 같은데 경비실인가? 뭐야, 지하 하수구인가 여기? 내려가 봅시다. 슉. 쓰레기장도 아니고 지하 하수구로 와버리네. 몬티 게이터한테 어울리는 장소지. 와우. 여기 뭐 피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 피 뭐야? 일단 소닉 록시로 돌아왔습니다. 빠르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해주시고, 저 피를 따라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 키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피 따라가, 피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피가 길을 알려주고 있어. 그래서 여기 배수구 자세히 보면은 중간에 허기워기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어딨냐? 일단 난 피를 따라갈 거야. 오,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오, 빨간 색깔 마커. 피가 아니라 마커였구나. 마커 캣 프레디. 아니, 이거 별의별 게 다 있네. 너까지 마커가 된 거야, 프레디? 이거 얼마 전에 허기워기도 마커가 됐더니만은 얘까지 마커로? 별의별 게 다 있구만, 진짜로. 이펙트는 멋있는데 느려. 그게 좀 단점이고요. 다시 한번 소닉 록시로 갑시다. 소닉 록시가 빨라. 이제 여기 하수구에 허기워기가 숨어져 있는 걸 찾아야 됩니다. 아! 쓰러지면 록시, 허기워기 어딨냐? 허기워기 나올 때까지 찾아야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 잠깐만, 여기 뭔가 또 있다. 누군가의 손이 있어, 여러분들. 그리즐리. 순식간에 그리즐리 프레디가 돼버립니다. 이건 뭐야? 약간 생쥐 프레디랑 비슷한데 하수구에 있네. 와우, 상당히 징그럽습니다, 그리즐리 프레디. 와, 털이 달렸어, 털이 달렸어. 좀 징그럽기 때문에 소닉으로 바꿔. 그리고 우리는 허기워기를 찾아야 돼. 허기워기가 어딨냐면은 이게 요런데 안에 자세히 보면 있다고 하는데 이거, 여기 있다. 이블 허기 인형. 1인칭을 보면 요런 느낌. 미니미니하구만. 얻어버려, 이블 허기. 그럼 순식간에 이블 허기로 변신. 야, 이블 허기 워기다. <laughs> 이제 여기서도 허기워기가 나와버리네, 여러분들. 이블 프레디 워기야, 뭐야 이거. 자, 여기 또 뭔가 없나요? 오, 여기 뭔가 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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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딨어? 오! 오호! 아, 이거 초사이언 머리 아니야? 그럼 바로 위에서 초사이언 손오공 프레디로 변신. 아, 김오는 것 같은데. 와우, 손오공 프레디까지 얻어버리면서. 그리고 여기서 텔레포트. 이게 또 업데이트 되면서 daycare에 들어가 주시면서 여기에 여러가지 많이 추가했다 하거든요? 여기 어디 있냐면은 요쪽에 또 허기워기 또 있어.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나이스 허기네 얘는. 나이스 허기. 아까 허기워기랑 뭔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좀 더 키가 큰 것 같습니다. 허기워기. 호호호. 이거 나중에 키시미시로 나올 기세인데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와우, 팔이 좀 더 긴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덩치가 더 큰 것 같고. 오, 약간 문드롭 버전 허기워기인 것 같네 느낌이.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여러분들 뇌가 있다고 하는데 이쪽 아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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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가 있어. 봐봐. 뇌 뭐야 이거? 얻을 수 있어 심지어. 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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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Brain, big brain 프레디? 바로 변신하면은 wow, big brain. 뇌가 있어 프레디한테. My god. 겁나 큰 뇌가 달린 big brain 프레디. 겁나 소름 끼치게 생겼어. 이상해 기계. 그리고 여기서 상점 눌러주시고 코드 눌러주시면은 코드를 입력해야만 또 얻을 수 있는 mobs가 있다 하거든요.
요거 subscribe 팝캣 유튜브 코드 입력 해주시면 팝캣 프레디 변신하면 요런 느낌. 와우, 팝캣이 돼버린 프레디 녀석. 별의별 게 다 변신되네. 그리고 또 이어 상점에서 다시 한번 코드, 이번에는 간단하게 sub to 팝캣 엔터 입력하면은 뭐야, 벤 프레디? 순식간에 벤이 된 프레디 녀석. 이거 이러면 토끼통도 나오나? 뭐야 이거. 얼굴은 벤인데 몸은 프레디. 혼종. Oh my god. 그리고 몹스에서 내려보면은 토킹톰도 있거든요? 얘는 지금 딱히 얻는 법이 없는데 현질해버리면은 확인. 와우, 톰 프레디. 와우, 토킹톰 뭐야. 얼굴이 순간 기괴했는데 토킹톰 얼굴 그대로 떼왔습니다. 끔찍한 혼종이 된 프레디 녀석. 그리고 텔레포트에서 우리가 아직 안 가본 데가 한 군데 있거든요? 여기 뮤지엄. 여기에도 정말 많은 몹스들이 있는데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요 게임이 업데이트 됐을 때 더 많이 이어서 얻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희까지 뿅!